오늘은 친구가 운영하는 스튜디오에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거기서 사진도 찍고 이런 말은 <clears throat> 그렇지만은 스트릿 패션의 모델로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거 뭐 실화냐? 아무튼 뭐 어울릴지 모르겠지만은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이 머리도 뭐 나쁘진 않은데? 내추럴하고. 사무실이가 부산대 왜? 언제 들어가는데? 4, 5시 되겠네? 헐. 아니 뭐 4시에 뭐 그거 한 다음에 촬영한다고. 알았다 그러면. 항상 일들은 순탄하지만은 않다. 친구가 좀 늦는 관계로 조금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씨가 이 모양입니다. 이 모양. 황사가 꽉 껴가지고 마스크를 안 끼면 안 돼요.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가야 되겠다. 친구가 곧 온다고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껐죠.
자, 나는 막걸리가 아 진짜 막걸리 중독이다. 큰일 났네.
네 유튜브 영상.
오늘도 촬영 끝! 자, 오늘 감독님 한마디 하이소.
어색스. 톤이 한 톤 더 높아야지.
어?
감독으로서 내가 얘기했는데 톤이 한 톤 더 높아야지.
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
오늘도 촬영 끝이 아니야. 오늘도 이렇게 가야지.
오늘 그럼 나 나와도 되나?
네, 그 상관없어.
나오면 안 되는 거 아이가?
아, 괜찮.
자, 오늘 소감 오늘.
아, 오늘 8회 첫 촬영이었는데 재밌었습니다.
<laughs>
다시 그렇게 보였었는데
아우, 오늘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허리가 아파 죽겠네. 아우.
허리가 너무 많이 서 있어서
그래서 그런가 보다. 운동을 좀 해야 되겠는데.
좀 아, 허리 아플 때 내가 허리 아플 때 내 극약 처방이 있다.
머리가 이게 뭐야? 뭐야?
자, 일로 와보세요.
이거 좀 당겨줄래?
아니, 여기로 와보세요.
자, 허리 아플 때 그냥 쳐봐.
여기로. 이 카메라 보이게. 약간 카메라 약간 내려가지고. 아, 그렇지. 아, 요 정도. 됐다. 이렇게 딱 돌아가지고. 자, 아픈데 이게 이리.
아픈데.
뭐 어디가 제일 아픈데?
계속 그거 아픈데.
여기에.
아.
니 허리 많이 나아졌디?
어?
많이 나아졌대 허리.
진짜인데?
맞지? 내가 한의원에서 배웠다니까.
야, 이거 그런 거 아니가?
뭐?
이거 재밌는데 이거 그런 거 아니가?
뭐?
그거 있다 이가.
뭐?
더 아프게 한 내가 요가 더 아픈 거야. 허리 아픈 거보다 허리 아픈 거보다 지금 요가 더 아픈 거야.
아, 나도 그런 줄 알았거든. 내가 목이 안 돌아가니까 한의원을 갔어. 생생한의원이라고. 대연동에 있는 생생한의원 갔는데 목이 안 돌아가니까 알겠어요 하더만 이 팔꿈치 여기 이래 막 눌린다. 아, 저 아픈 거라.
그러니까 요가 더 아픈 거지. 요거보다 지금 요가 더 아픈 거지.
아, 근데 그걸 막 기계 막 다다다다다 하는 그 뭐 알지?
온 신경이 지금 여기.
그런 기계로 엄청 세게 막 두드려 두드려 패는 거라. 근데 목 엄청 잘 돌아가. 그리고 허리 아파가지고 그때 막 갔더만 여기 막 엄청 그것도 그 기계로 막 두들겨 패대. 그러니까 막 허리가 나은 거라 그냥. 그게 왜 그렇냐 물어보면 이렇게 혈이 칼칼칼 해가지고 이제 괜찮아지는 거지.